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애하면 항상 을이 되는 사람들의 특징, 어떤 게 있을까? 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주변에 연애 상담을 하다 보면 연애를 잘하지 못하는 지인이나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상황을 자세히 들어보면 안타깝게도 을로 연애하기에 매번 힘들어하고 눈치 보면서 연애하죠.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답답하기만 합니다. 을로 연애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상대를 위해 희생하고 결국 나중에 돌아오는 것은 상처와 불만족인데요. 결국 오래가지 못하는 연애를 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을로 연애하는 사람들은 매번 연애할 때마다 을이 될 수밖에 없을까요? 첫 번째, 줏대가 없음. 먼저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을 잘 표현하지 못합니다. 스스로 하고 싶은 것, 원하는 것, 바라는 것을 상대방에게 잘 말하지 못하죠. 이를 줏대가 없다고 합니다. 연애할 때 자신만의 확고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늘 상대방에게 끌려다니기 일쑤죠. 이런 줏대 없는 모습은 처음 썸이나 연애 초반에 설레고 매력이 있어 보이겠지만 점점 연애 기간이 길어지고 콩깍지가 벗겨지면서 서로 깊이 알아갈수록 매력이 반감되고 상대 입장에선 답답해집니다. 결국 상대방으로부터 쉽게 권태기가 오게 되죠. 두 번째, 자존감 낮음. 두 번째는 자존감이 낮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기에 자신과 연애하는 사람을 높게 평가하죠. 자존감이 없는 나와 연애하는 상대방을 절대 놓치고 싶지 않고 그를 위해 더욱 자신을 내려놓고 희생하는 연애를 하기 시작하죠. 자존감이 낮은 채 연애를 하게 되면 가치가 손실됩니다. 그리고 희생하는 연애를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상대방이 갑이 되고 끌려다니게 되고 결국 눈치 보면서 연애하게 됩니다. 이러다 보면 감정이 다치고 손실되는 것은 을의 입으로 연애한 쪽입니다. 점점 이성에 대한 상처를 받게 되고 그럼에도 자신이 이 연애를 통해 무엇을 바라는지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게 되죠. 세 번째, 상대방을 일 순위로 생각. 을로 연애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상대방을 일 순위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즉 연애를 일 순위로 생각한다는 건데요. 그러기에 상대방의 기분과 감정에 따라 내 하루의 기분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곤두박질 칩니다. 연애를 일 순위로 생각하면 상대방에게 최선을 다하는 연애를 하게 되지만 정작 나의 시간을 뒤로하게 되죠. 이러면 건강한 연애를 하지 못할 확률이 큽니다. 게다가 상대방의 연락이 조금 뜸하면 집착이 심해질 가능성이 크게 되죠. 건강하고 행복한 연애를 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자신을 아껴주고 자신의 일이 먼저입니다. 그 와중에 상대방과 연애를 하는 것이죠. 그런 모습 속에서 매력과 가치가 뿜어져 상대방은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먼저 아껴줄 때 상대방이 연락이 잘 없고 혼자 있는 경우라도 일상생활을 잘하게 되고 결국 집착하는 일도 적어지게 되고 서로 행복하고 건강한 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연애는 무엇보다 자신을 먼저 챙기면서 할 때에 비로소 상대방과 오래가고 행복하고 건강한 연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치를 손실하지 않게 되고 꾸준한 매력을 상대방에게 보여지게 됩니다. 나를 우선으로 챙기고 내 생각과 바램을 잘 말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다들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